아시아나IDT 현재 상승 재료 3개, 대한항공 아시아나 합병 이슈로 합병할 것이다, 이 기대감으로 크게 선반영이 나오고 있는 중이죠. 그리고 국제유가가 계속 하락이 나오고 있고요. 다만 이거는 상승 이후로는 좀 제한적으로 볼 수가 있겠고, 주말에 또 새로운 뉴스가 떴습니다. 대형 해운사 잇단 운항 중단, 중동전쟁 여파로 이 기대감을 좀 볼 수가 있는 거고요. 2번보다는 3번으로 조금 더 추가 호재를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거고, 세계 2위 해운사 홍해 운항이 중단이 되었다고 합니다. 예멘 후티 반군이 이스라엘을 향한 무력 시위를 벌이면서 홍해를 지나는 민간 선박을 잇따라 공격하자 글로벌 해운사들이 홍해를 통한 화물 운송을 중단을 했다. 이게 반사이익이 항공주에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역시 가장 큰 재료는 합병 기대감 계속 2월 14일까지 유효한 거고요. 다만 선반영이 크게 나오는 경우에는 2월 여기가 고점이 아니라 1월 중순이나 1월 말이 고점이 될 수가 있겠죠. 최근에 일정을 앞두고 재료 소멸이 나왔던 종목들, 컴퍼니K 요때 7월 파두 상장 기대감으로 추천을 드렸고 선반영 상승이 나오고, 파두 상장일은 요때인데 그 전에 미리 하락이 나옵니다. 일정까지 가져갔으면 수익을 다 반납을 당했죠. 다음 두산도 두산 로보틱스 상장 기대감으로 8월에 미리 추천드렸고 선반영 상승 나오고 미리 하락이 나옵니다. 이때 두산 로보틱스가 상장을 했고요. 일정까지 가져가면 이렇게 수익 반납이 미리 크게 나올 수가 있다. 최근엔 또 파로스 아이바이오 11월에 미리 추천드렸고 50% 상승한 다음에 또 미리 하락이 나옵니다. 일정의 발표 변동 재료 소멸. 다음 툴젠 12월 8일 일정이었죠. 이것도 11월에 미리 추천드리고 쭉 올라가다가 고점이 12월이 아니라 11월 말이었습니다. 시공테크도 마찬가지로 8월에 미리 추천드렸고 11월 말 일정 요때 쭉 빠졌죠. 이렇듯 아시아나 대한항공도 유사한 흐름에 현재 크게 선반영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요 일정 전후로 빠른 재료 소멸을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 1월 중순부터 1월 말까지 미리 나오는 재료 소멸을 좀 경계할 필요는 있다. 그리고 합병은 사실상 확정이 됐다고 평가가 되고 있고요. 그러나 또 합병 불승인이 나올 수 있다는 불안감 조금은 남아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기사 제가 댓글에 넣어 놓을 테니까 한번 정독해 보시고요. 그리고 합병 시의 문제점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문제는 다 자처하고 주식시장에서는 그저 단기 강력한 호재로 인식을 해가지고 단점, 문제점은 다 묻어둔 채로 호재 상승이 강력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합병, 강력한 호재, 합병할 것이다 기대감으로 강한 상승이 나오고 있고 선반영에 따른 빠른 재료 소멸 주의를 하자. 그리고 혹시나 낮은 확률로 승인이 불발이 되면 당연히 급락이 나오는 거고요. 뭐 하락이 아니라 급락이죠. 점으로 하한가 나올 수도 있고 만약에 선반영이 컸다면 갭하락 주의를 해야 되는 거고, 승인 시에도 재료 소멸, 반짝 하락을 주의를 해야 됩니다. 아까 앞에 봤던 종목들도 다 재료 소멸, 반짝하는 구간들이 있었죠. 이게 결과가 파로스아이바이오 결과가 좋게 나왔는데 반짝, 툴젠도 결과가 좋게 나왔지만 반짝 반짝하면서 빠지거든요. 시공테크 같은 경우는 결과가 좋지 않게 나와서 갭하락이 한방에 크게 훅 떨어져서 나왔고요. 그러니까 이것도 조심을 해야 되고 이것도 조심을 해야 된다. 불발이 되든 승인이 되든 어쨌든 재료 소멸 조심을 해야 되는 거고, 11월 2일에 화물매각 가결 승인으로 호재로 19% 반짝 하락 나왔죠. 이때 고점 대비 마이너스 40% 나왔습니다. 이 구간 여기서 가결되고 호재로 팍 튀었다가 뒤에는 40% 빠졌죠. 뒤에 또다시 합병 기대감으로 올라오긴 했지만 이런 식으로 호재가 터졌음에도 단기 재료 소멸 하락이 강력하게 나올 수 있다 이거죠. 얘도 뒤에 이런 또 하락 주의를 해야 되는 거고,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 둘 다 지금 이자 발생 부채 빚이 많이 있습니다. 부채율도 높고 영업이익이 좋긴 하지만 빚이 많이 있고 항공사 경쟁사들이 세계적으로도 많이 있고, 또 아시아나항공의 요 부채 이걸 전부 다 합병이 됐을 경우에 대한항공이 다 떠안아야 되죠. 이런 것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부담이고 자본금 확충을 위한 유상증자 우려도 있고요. 하지만 지금 단기적으로 매매하는 거니까 요거를 뭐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 합병 이슈만으로 들어가신 분들은 뭐 이런 건 신경 안 써도 되지만 혹여나 장기적으로 들어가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도 다 생각을 해놓고 대응을 해야 되는 거고요. 현재 손실 중일지라도 기회비용상 요 합병 이슈 재료소멸 구간에서 전략매도 후에 추천주로 교체해서 기회비용 살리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이게 1월 중순 말부터 조심을 해야 됩니다. 빠른 재료 소멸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당연히 2월 초 이때 본격적인 재료 소멸 구간 미리 조심을 하자. 다음 차트 분석해 볼게요. 12월 13일에 아시아나 IDT 추천주였던 국제약품과 차트가 똑같다, 큰 박스 돌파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요 구간에서 국제약품이랑 차트가 똑같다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럼 올라가면 국제약품처럼 이렇게 박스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수익이 날 것이다 말했던 거고, 이렇게 박스 돌파하고 수익이 났었죠. 여기 밑에서 추천하다가 여기 박스 돌파할 때 추천드렸거든요. 여기서 추천을 드리고 이렇게 크게 수익이 나왔죠. 아시아나 IDT도 요 구간이 여기 큰 박스 상단 돌파하는 자리, 국제약품의 타점과 똑같은 자리로 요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던 큰 박스 돌파 자리였다. 현재 아시아나 IDT는 요 박스 위에서 계속 고점 유지를 해주고 있고요. 이렇게 노란색으로 박스가 유지가 되고 있고, 꼬리 기준으로는 이렇게 보라색으로 조금 더 큰 박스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반지하였고 여기가 크게 1층을 지었고 현재 다시 2층에서 박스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놀고 있는 거죠. 국제약품도 여기가 반지하, 여기 1층 크게 지었다가 2층 올라갔고요. 다만 국제약품은 현재 좀 밀린 상태죠. 얘는 2층, 여기 1층 돌파하고 2층에서 이렇게 놀아주다가 다시 1층으로 내려왔어요. 1층으로 내려왔고 다시 2층으로 들어가려면 종가상 6250원 안착을 해줘야 되고, 금요일 종가로 안착은 했네요. 이제 또 중요한 게 최근의 저가, 금요일의 저가를 지켜야 되는 거고, 여기를 이탈하면 또 다시 1층 하단까지 내려오는 거 경계를 해야 되겠죠. 이제 추세 박스 이런 식으로 보면 되고요. 지금 현재 국제약품 대응이 미래 아시아나 IDT 대응과 똑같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둘이 차트가 유사하니까 아시아나 IDT가 지금 이렇게 고점 박스가 유지가 되고 있지만 이후에 얘처럼 밀리게 된다면 동일하게 추세선도 보면서 대응을 하면 되는 거죠.
국제약품 시간으로 반응은 뭐 딱히 없었고, 현재 5일선 저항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4일의 장대 양봉 시가 그리고 21선 부근에서 반등이 나와줬고요. 5일선 저항, 위로 11선, 15일선, 다음 전고점 저항대 보면 되는 거죠. 중간 저항대로는 여기 7,100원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폐렴 대장주 같이 추천드렸던 메가CS도 간단히 볼게요. 무릎자리에서 추천, 무릎자리에서 추천. 현재는 5일선 이탈하고 여기 이탈하고 빠지다가 얘도 동일하게 21선쯤에서 반등, 시간외로 마이너스 1% 나오면서 4,900원 정도, 역시 5일선 정도 저항받고 있습니다. 5일선과 11선 동시 저항, 위로 15일선, 그리고 전고점 중간값으로 5,600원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5,600원 정도가 481선 저항대죠. 제가 추천을 여기서 드렸고 5,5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여기 다시 또 그대로 저항대로 잡혀있는 구간이고요. 다시 아시아나 IDT로 와가지고 월봉 이렇게 역배열 끊고 한번 올라줬다가 뒤에 밀렸고요. 또 다시 한번 더 역배열 끊고 올라와 줬습니다. 합병 기대감으로. 크게는 이렇게 박스였고요. 박스 하단까지 빠졌다가 반등, 박스 돌파 17,500원 정도 돌파한 척하고 현재 일봉도 2층이고 월봉도 2층입니다. 여기가 박스 1층 큰 박스로 보면 되는 거고 현재는 2층에 올라와 있는 상태다. 전고점이 25,000원 정도, 그리고 전고점 두 번째가 31,000원 정도, 역대 신고가 꼬리는 40,000원, 크게는 이렇게 저항대 보시면 되겠고요. 일봉 아까 앞에 봤듯 이렇게 크게 박스가 있고 현재는 여기서 박스가 만들어져 있다. 박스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전에도 여기를 지키면 홀딩하고 여기를 지키면 홀딩하고 지금도 여기를 지키면 지키면 홀딩이 가능한 거죠. 1차, 2차, 1차, 2차 지지로 잡고 박스 대응하시면 되는 구간.
주가가 지금 이렇게 밀린다 하더라도 홀딩이 가능하죠. 이탈이 없으니까 이렇게 또 반등이 나와줄 수 있고, 여기까지 만약에 빠지게 되면 일부 손절하고 남아있는 물량 최종 대응하던가 하면 되는 거고요. 여기 이탈하면 장기 이평까지 크게 밀렸다가 반등이 나오는 것도 생각을 해야 돼요. 파동이 워낙 큰 구간이기 때문에 고점에서 마이너스 40%, 마이너스 30% 요 정도 하락폭은 지금 나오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되겠죠. 현재 여기서 마이너스 30% 정도 나오면 장기 이평까지 빠져요. 이게 마이너스 30% 폭입니다. 그러니까 요런 파동들, 앞에 파동을 생각하고 지금도 이런 하락폭을 생각을 해야 된다. 물론 여기까지 일정 전에 2월 초 전에 빠진다면 또 좋은 눌림목으로 눌림매수 자리로 활용을 할 수 있겠지만, 보유자 입장에서는 가만히 두들겨 맞고 있을 이유가 없죠. 챙겨주고 밑에서 재매수하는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겠습니다. 최근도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뚜까 맞지 말고 찹찹찹 정리하고 밑에서 다시 잡던가, 여기도 마찬가지로 찹찹찹 하고 밑에 다시 잡던가 했어야 되겠죠. 지금도 이렇게 빠지면 찹찹찹 하고 밑에서 다시 잡아주면 됩니다. 물론 손절 잡고 해야 되는 거고, 아무튼 현재 선반영이 크게 나오고 있지만 고점 박스로 현재도 강력한 흐름이다. 보유자는 홀딩 하시면 되는 구간이고, 신규 매수도 할 거면 여기 손절 잡고 하시면 된다. 1월 중순 말까지는 기대감으로 계속 가져가면서 반복 매매 하시고 그때부터 빠른 재료 소멸을 좀 경계를 하자. 다음 대한항공 월봉, 이때 추세 타고 쭉 크게 올라갔다가 단기 고점에서 헤드앤숄더 흐름으로 좀 빠진 거 같죠. 이렇게 헤드앤숄더 흐름으로 박스 이탈하면서 여기 이탈하고 밑에서 박스가 만들어졌고요. 또 요 밑에 박스도 이탈을 했다가 다시 또 합병 기대감으로 살짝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역배열은 이렇게 잡혀 있고요. 크게는 이렇게 살짝 끊어주고 올라오려고 시도를 하는 중. 만약에 내려오면서 여기 이탈, 여기 이탈을 하게 되면 기존의 요 추세 하단까지 내려오는 최악의 흐름도 생각은 해 두셔야 됩니다. 이탈할 때의 경우고 지금은 뭐 생각할 필요 없지만 만약에 이탈하게 되면 여기 체크해 두시고 하락폭 전고점 하나, 전고점 둘, 전고점 셋, 넷, 중간값으로 이렇게 하나 넣어주면 되겠고, 일단 전고점으로는 이렇게 저항대 체크하시고, 일봉 최근 2년선 저항대 맞고 떨어졌고요. 살짝 안착했는데 밀렸고, 여기서도 헤드앤숄더 흐름으로 좀 밀렸죠. 오른쪽 어깨가 더 높긴 했지만 어쨌든 기준점은 여기를 이탈을 하면서 크게 쪼르륵 밀려버렸고, 역배열 끊으면서 1년선 회복, 다시 요 구간 2년선 저항대 24,500원 정도, 여기를 종가 상한착을 해줘야 됩니다. 이전처럼 맞고 떨어지는 거 조심하고, 그 전에는 1년선 정도 맞고 떨어졌고요. 1년선에 3번 걸리고 한번 뚫고 올라오다가 2년선 근사치에서 2번, 지금 세 번째 돌파 시도 자리. 현 추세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단기 이평으로는 최근에 21선 정직하게 지지받고 반등이 나왔습니다. 앞으로도 21선 주요하게 보시면 되겠고, 다음 아시아나항공 역배열로 쭉 빠지고 있는 중이고, 이거 오늘 상담 한번 해드렸죠. 박스 유지해주다가 이탈하면서 밑에서 박스가 유지가 되고 있고요. 상담자의 평단이 여기 노랑자리고 손절을 주황에서 이탈마다 했어야 되는 겁니다. 안하니까 기회비용 상실이 이렇게 크게 나왔고, 그래도 현재는 밑에서 이렇게 역배열 끊었고 W로 반등을 꾀하고 있는 자리입니다. 최근 요 자리 설명을 많이 드리고 있죠. 쌍바닥 차트 요 자리에 현재 위치해 있는 거고요. 요 자리에서 무조건 상승이 아니라 손익비 자리입니다. 손절은 짧게, 기대 수익은 크게. 금요일에 스맥이 딱 요 자리였고요. 4,100원에 추천드렸고 이렇게 20% 이상 올라갔습니다. 박스 상단까지 도달을 했죠. 이제 상담자 같은 경우는 평단이 너무 높아요. 여기까지 올라와야 되는데 먼 나라 얘기죠. 그러니까 주가가 어느 정도 올라오다가 이번 2월 전쯤에 무너질 텐데, 재료 소멸 하락이 나올 텐데 여기까지 도달 못하고 기껏 주가 올려놓고 뒤에 또 무너지면 말짱 도루묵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오고 꺾이는 구간에서, 높은 구간에서 물렸던 분들은 좀 손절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꺾이죠. 꺾이면 본전 오려나 싶다가 다시 또 주가가 이전처럼 회귀를 해버리니까 이때 찹찹찹 정리해가지고 손절 하고 기회비용을 살리는 게 나아 보이죠. 이렇게 만약 내 평단이 5,900원입니다. 근데 주가가 올라오다가 올라오려나? 5,900원까지 올려나? 하다가 안 오고 이렇게 내려꽂잖아. 그럼 주황 찹찹찹 정리해서 손실을 최소화해야 된다는 거죠. 요때 정리를 했으면 기회비용을 살리는 거죠. 이렇게 추세가 꺾이면 분할 매도를 반드시 하면서 수익을 챙겨줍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로 꺾이는 구간에서 챙겨준다. 아시아나항공 일봉으로 와서 최근에 반년선 장중 돌파는 해주고 있지만 안착은 못했죠. 이 구간에서 종가상으로 안착한 날이 금요일에 딱 처음입니다. 금요일에 처음으로 안착을 살짝 해줬고요. 이전에는 장중 돌파만 나왔다. 일단 반년선을 안착을 했기 때문에 11,000원을 안착을 했기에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 크게는 이렇게 박스로 볼 수 있죠. 근데 안착을 했다고 해서 무조건 다 올라가는 건 아니니까 또 혹여나 이런 식으로 다시 박스 하단까지, 요 박스 하단까지 밀렸다가 올라오는 것도 조심을 해야 됩니다. 최근에 이런 식으로 움직여줬던 종목이 추천주 중에는 카나리아 바이오가 있죠. 카나리아 바이오가 이렇게 박스 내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수익을 줬고 뒤에는 또 빠져버렸습니다. 이렇게 박스 하단까지 항상 내려오는 거 조심을 해야 됩니다. 박스 하단까지 내려오는 거 조심을 하자. 올라갈 경우에는 꼬리 그리고 1년선 12,000원, 12,000원 종가상 안착이 가장 중요하겠고, 여기 전고점 구간과도 근사치 가격 자리죠. 그 다음 전고점이 13,000원 초반대, 2년선은 이렇게 좀 내려오고 있고요. 13,000원 초중반, 이렇게 장기이평 기준으로 전고점 기준으로 주요하게 두 개 저항대 보시면 되겠고, 현재는 요 큰 박스 대응 구간이다. 다음 에어부산도 볼게요. 이렇게 역배열 끊고 한번 올라왔다가 뒤에 다시 밀렸고요. 현재 이렇게 박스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올라와주면 여기까지 올라오는 건데, 일단 박스 중앙 3,600원 정도, 더 작게는 현재 박스, 지금 박스 상단에 위치해 있고요. 크게는 이렇게 역배열을 살짝 끊어준 자리입니다. 큰 역배열을 끊어준 자리. 일봉 얘도 121선 부근에서 저항을 받고 있다가 1년선 맞고 떨어졌네요. 1년선 가격이 3,200원, 종가상 3,200원 안착이 중요하고요. 현재는 이렇게 박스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박스 하단 지켜주는 게 중요하고, 다음은 전고점 3,500원, 그리고 위로는 2년선 3,000원 후반대 보면 되겠고요. 추세는 이렇게 나와주고 있고요. 이렇게 차트 분석까지 받고 요것만 잘 집중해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정이 가까워지면 선반영에 따른 빠른 재료 소멸도 주의를 하자.